저희 현덕호는 새우젓이랑 젓갈을 판매하고 있는 곳이고, 지금 여기 옆에 보시다시피 생새우를 소금에 절여서 고객님들께 택배를 보내고 있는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새우젓을 만들기까지는 바다에서 일단 새우가 들어오면 저희가 1차적으로 바닷물에 한번 깨끗이 닦아서 또 이물질을 골라서 소금으로 또 염장을 해서 포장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가기 때문에 시간은 거의 하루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새우젓에도 요즘은 젊으신 분들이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염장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새우젓은 삭으면 삭을수록 곰 삭으면 맛있기 때문에 곰 삭은 새우젓으로 미역국이나 호박 볶을 때 콩나물국 끓이시면은 좋아요. 엄마, 이모, 딸 저희 셋이 일을 하고 있고요. 다른 직원 없이 여자 3명이 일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새우젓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힘이 다들 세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 직원이 필요 없습니다. 강화 새우젓은 예전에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려졌다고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는데 임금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소비자분들께서도 임금님이 드셨던 새우젓을 직접 맛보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강화 오셔서 많은 것도 보시고 새우젓도 직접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